하나, 둘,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글로벌 지속 가능 발전 포럼 GEEF 관객 여러분, 또 전 세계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글로벌 시티즌 여러분과 우리 팬들 모두 반갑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 GEEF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프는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바탕으로 전 세계에서 보건, 환경과 기후, 첨단 기술, 문화 등 다양한 문화를 이끄시는 분들, 또 우리 미래 세대의 학생들이 모여서 지속가능 발전에 대해 지혜와 경험을 나누는 포럼입니다.
올해로 벌써 제오 회가 되었다고 하네요. 특히 이번 프로그램 중에 여성 리더십 세션에 관심이 가더라고요. 사회 여러 분야에서 활약하는 여성들을 통해 용기를 얻는 세션 기대가 됩니다.
그동안 음악과 공연, 방송을 통해 여러분을 주로 만나 보였는데요. 저희가 어떤 얘기를 할지 궁금하시지요? 저희도 새로운 자리에 초대되어 기분이 남다르네요.
네, 우리는 오늘 음악과 문화 분야에서 우리가 배우고 알게 된 것, 우리의 경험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우리 세대가 글로벌 시티즌으로서 국제사회에 참여하고 지속 가능 발전을 위한 재미있는 아이디어를 많이 만들어내는 또 하나의 여정이 시작될 수 있도록 우리의 경험이 어떤 힌트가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지속 가능 발전은 미래 세대가 필요한 것을 충족시킬 수 있는 능력을 저해하지 않으면서 동시에 현재 세대가 필요한 것을 충족시키는 발전이라고 합니다.
어려운 말 같은데요. 저희는 여기서 문화라는 힘을 통해 지속 가능 발전에 보탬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찾아보자고 제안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해하기로 깨끗한 공기와 물, 식량 같은 지원은 우리한테 매일 필요해서 사용을 안 할 수 없지만 우리가 너무 많이 사용하면 다음 세대에는 남겨지는 것이 줄어들겠죠. 하지만 문화를 만들어내는 원천 자원은 우리 내면에 있는 창의력과 공감 능력입니다.
저희가 여러분께 좋은 음악을 들려드리기 위해 열심히 곡을 만든다고 해서 다음 세대가 음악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줄어들지는 않겠죠. 넓은 지속 가능 발전의 세계에서 이것은 작은 하나의 예시일 뿐이겠지만 적어도 우리가 지속 가능 발전을 조금 더 가깝게 느끼고 공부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여러 나라와 도시를 오가며 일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음악 시상식이 있어 방콕에서 여러분을 만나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전 세계 각지에서 문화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계시는 분들과 의사소통하며 협력하고 또 다양한 국적과 연령대의 우리 팬들에게 생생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 몸은 바쁘지만 정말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을 통해 저희는 문화라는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생생하게 체감합니다. 서로 다른 나라에 살고 있어도 같은 음악을 들을 수 있고 언어와 배경이 달라도 좋아하는 노래에 대해 얘기하면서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문화의 전파력은 세대와 지역 경계를 초월합니다. 이것은 소프트 파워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저희를 포함해 문화계에서 일하시는 전 세계의 모든 동료들, 그리고 음악을 들어주시고 또 문화를 좋아하시는 글로벌 시티즌 모두가 소프트 파워를 일으키고 전파하고 소중한 존재랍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소프트 파워는 연대, 그러니까 서로 교류를 하고 힘을 합침으로써 더욱 널리 전파됩니다. 저희가 곡을 하나 만들 때에도 컨셉, 작곡, 작사, 안무, 의상 등 여러 관계자들이 많은 단계를 거쳐 연대합니다. 또 저희 멤버들끼리도 서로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한국에 모여 케이팝 아티스트로 모이게 되었고, 메인 보컬 미연과 민니, 서브 보컬 우기와 슈아, 메인 래퍼 소연, 이렇게 각자 맡은 역할을 팀으로 잘 수행하고 있는 이 과정 자체가 연대입니다.
오늘부터 조금 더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서로 이해하고 연대를 시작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 연대하고 있었군요. <laughs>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희는 또 좋은 음악과 공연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그리고 GEEF 포럼을 통해 지속 가능 발전에 대해서도 좀 더 공부하고 문화를 통한 소프트 파워 확신을 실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